조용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정은 본인의 건강이 좀 위태롭고 이제 후계자가 아직 나이가 어리지 않습니까?
네. 일단 지금 김주애로 지금 그냥 부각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김주애가 후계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한국적인 시각입니다. 이건.
아,
예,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밖에 그런, 그런 얘기 안 합니다. 북한 사람들 누구도 김주애가 여자인 김주애가 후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여자인 김주애가. 아, 그래요.
근데 한국 사람들만 이제 김주애가 나올 후계자처럼 또 봤더니까 아, 저게 후계자가 아닌가 이렇게 보는데, 에, 여자가 후계자가 되는 순간 북한은 구죽시 망합니다. 이거. 예, 왜냐하면 어, 이게 그 여성이 어떤 리더가 되고 여성이 대통령까지 된다는 것은 상당한 민주주의 과정이 축적이 돼야만 이제 가능한 것이고, 뭐 가-, 가끔 이제 과거에 군주제 때도 이제 그런 게 있긴 해, 있지만, 어, 북한 같은 남존여비, 철저한 남존여비 사상 그런 체제에서는 여자가 되는 순간 이거는, 어, 체제의 어떤 그 파괴적인 변화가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북한 사람 누구도 이제 김주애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다만, 어, 이제 그 과거의 김정일 때에는 여동생이 그 권력의 이인자 같이 역할을 못했어요.
네. 음, 그랬죠.
그러니까 김정일 본인이 다 장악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김정은 때 와서 뭐가 생기냐면 믿을 만한 사람이 없는 겁니다.
아, 김정은은.
예, 그래서 동생을 믿게 된 거죠. 그래서 남매 공동 정권이 형성이 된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성공한 모델로 돼 있다 보니까 김주애가 나와서 이제 상당히 먼저 이제 사계 후도가 임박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사람들한테.
음,
예, 보여주면서 김주애가 이제 그 새로운 후계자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 김여정의 역할을 이제 하게 된다.
네.
그거 보여주는 것인데, 실제로 이제 김주애가 올라가는데 김여정이가 옆에서 막 깍듯하게 이걸 이제 보여줍니다.
음, 네, 깍듯하게.
그러니까 실제로 뭐 그런 모습이 아니라 연출하는 거죠, 연출. 네. 그러면서 이제 김주애가 이제 나의 역할을 할 수 있, 할 수 있는 이제 후계 구도의 뭐 이인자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김정은의 아들 중에서 누군가가 이제 후계자가 될 텐데, 불행한 것은 김주애의 친 뭐 오빠든 동생이든 후계자가 없습니다.
아, 남자가.
남자가 예, 있, 있는데 약간 자폐 아, 비슷한 이제 그런, 그러니까 아주 이제 후계자 될 수 없는, 예, 불행하게도.
아, 네.
그러니까 김, 리설주한테는 이제 그런, 에, 후계자가 없고, 에, 현송월이나 이제 다른 여인, 여심이라고 하는 다른 여인들이 있는데, 어, 여기에는 이제 아들이 한 두세 명 있나, 있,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현송월도 많이 좀 부각이 되긴 했는데, 그 무슨 내연 관계인가 보죠?
그러니까 현송월이는 이제 뭐 그 내연 관계가 아니고 뭐 그냥 이제 뭐 그 이제 뭐 이런 그 분신 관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현송월이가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크게 무슨 잘 아주 이쁜 것도 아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이 여자가 뭐 김정은과 특별한 가문의 어떤 연기, 연관성도 없고, 근데 왜 이 여자가 이렇게 부각이 돼야 되냐?
네. 네.
설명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어요.
아.
늘 김정은 옆에서 붙어 다니는데, 어, 이제 그 수수께끼의 열쇠는 김정은이가 스위스에 유학 갔을 때 현송월이가 이제 같은 스위스에 그 유학 비슷하게 간 적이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왜 갔냐? 현송월이가 이제 생긴 모양, 모양이 그 김정일이의 어머니 김정숙이하고 닮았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말년에 이제 이 현송월이를 약간 청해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그 김정은이의 누나 역할을 해라.
음.
그러니까 얘가 이제 멘탈이 약간 흔들리고 하니까 네가 스위스에 가서 누나 역할을 하라고 이제 보여줬는데, 그때 이제 김정은과 만나면서 뭐 누나 동생 하면서 이렇게 정분 나가지고 첫 사랑이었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좀 루머가 있긴 하군요.
예. 예, 그러니까 루머라기보다는 되게 좀 구체적으로 나온 증언들이 있는데, 어떤 노동당 간부 출신 탈북자는 어, 누군가가 보고를 하러 갔는데 김정은과 현송월이가 같은 부부 옷을, 그러니까 잠옷을 입고 나오는 거 봤다는 겁니다.
아, 네.
청사에서 그 이천십삼 년도에. 그러니까 이제 아, 이게 두 사람은 뭔가 이제 부부관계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게 있고, 실제로 행동하는 게 현송월이는 김정은이의 모든 동선을 다 책임지고 있습니다.
음.
심지어 이 일 호 행사라고 하는 이제 중요 행사장에 현송월이가 휴대폰을 혼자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아마 다른 사람이 이렇게 했다고 하면 이거는 바로 총살감입니다, 완전히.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현송월이는 마음대로 휴대폰도 혼자 보고, 뭐 김정은 따위는 이제 뭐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작년인가 저 동해 쪽에서 뭐 북한의 전략 잠수함을 진수식을 하는데, 그때 이제 약간 영국식으로 이제 그 군함 진수식을 이제 합니다.
네.
그러니까 샴페인 터뜨리면서 막 이거 하는데, 만약 그거를 하려면 이제 왕비나 공주가 나와야 됩니다, 사실은.
네. 그렇죠.
예, 그게 이제 뭐 영국의 어떤 그런 관례상 보게 되면. 근데 왕비나 공주는 안 나오고 그게 현송월이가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최선희라고 하는 그 외무상이 나와가지고 최선희가 이제 샴페인을 이제 이렇게 뭐 두드리면서 이제 샴페인을 까는데, 샴페인 터뜨리는 자리에 현송월이가 중심에 딱 서가지고 이제 김정은과 같이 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사진을 보면서 김정은이가 현성호, 현송월한테 주는 선물이다. 더 나아가서 현송월 아들에게 주는 선물이다 볼 수가 있어요.
네.
이, 이 군함의, 군함의 상징성을.
아,
현송월이가 거기 나올 리가 없어요.
그렇군요.
영국식으로 이걸 하는데 현송월이가 아무 상관도 없는데 거기 나오겠습니까?
음.
예.
근데 현송월은 그럼 지금 결혼하지 않은 남편이 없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남편이 있다는 소문은 도는데 남편을 본 사람은 없어요.
예. 아, 그리고 자식은 있다. 아들은.
다시 그러니까 임신, 이렇게 배가 나온 채로 나온 적이 있으니까. 예.
네.
근데 이제 그때 중앙당 내부에서 김정은과 바람 핀다는 소문이 막 돌았어요, 그때.
네.
돌다 보니까 이걸 잠재우기 위해서 김, 오히려 현송월이를 띄웠다는 말도 있고. 예.
아, 그렇군요.
예.
어쨌건 뭐 이런 이야기들이 도는데도 뭐 확실하게 나오지 않는 거 보면 그렇죠. 결혼 관계라든가.
예. 그러니까 김정은이의 특징을 보게 되면 장성택을 막 칠 때 유일하게 장성택 사람 중에 안 죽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스위스 대사였던 이름 내 기억 안 나는데 이 사람이 장성택의 핵심 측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스위스 대사를 안 죽였습니다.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스위스 때 김정은을 그렇게 잘해줬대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스위스 때 알게 된 이런 노동당 간부들은 한 명도 안 죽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뭔가 자기가 되게 뭐 방황할 때 어려울 때 자기를 도왔던 사람들을 이제 다 챙기는 거죠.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현송월이가 되겠고, 현송월이는 자기가 좀 멘탈이 흔들릴 때 자기를 잡아줬던 어떤 첫사랑이기도 하고 또 누나이기도 하고 아주 뭐 약간 이상한 관계로 이제 엮어져 있는데, 지금은 이제 뭐 하냐, 현송월이만큼 김정은이를 깊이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네. 네.
예.
어려서부터 봤으니 그러겠네요.
예. 그러니까 얘, 얘가 뭘 좋아하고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하는지를 다 알기 때문에 얘한테 맞춤형 이런 걸 다 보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자, 여자를 선발해도 현송월이가 딱 보고 아예 얘는 통과, 통과, 통과 해가지고 뭐 김정은한테 안 쳐주고, 그러니까 제, 어, 조선시대로 말하면 제조상궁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음. 네.
예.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일단 김주애가 후계자가 되진 않겠지만 김주애가 이렇게 노출이 된다는 것 자체는 후계 작업은 시작이 됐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군요.
이미 됐다고 봐야 되겠죠. 어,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뭐 벌써 후계자를 뭐 하긴 이르긴 하지만, 근데 김정은이는 나이와 상관없이 본인의 건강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뭐 초고도 비만에 뭐 고혈압에 고지혈증에 당뇨에 뭐, 뭐 온갖 병을 다 가지고 있고, 어, 실제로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 갔을 때 그 백두산 이제 등반을 살짝 했습니다.
네.
근데 그 자기보다 한 이삼십 년 위인 문재인 대통령은 쑥쑥 올라가는데 김정은이는 한 십 미터 올라가는 것도 막 못 올라가요.
네.
뭐 헐떡거리면서 완전히. 그러니까, 심, 그러니까 이게 정상이 아닌 거죠.
아,
그러니까 뭐 고도의 당뇨라든지 이런 그 혈압 관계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그 당시 그 나이에도 자기보다 훨씬 아버지 뻘 되는 문재인 대통령도 막 펄펄 올라가는데 얘는 그냥 못 올라가가지고 막 얼굴이 빨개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미 몇 년 전의 얘기입니다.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그 김정은이가 이제 뭘로 살고 있냐? 그 사양 수액으로 살고 있다.
네.
예, 사양 수액 이런 게 뭐냐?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이런 그 사양 수액이라는 게 존재해 본 적이 없어요.
새로운 영양주사군요.
그러니까 영양, 영양 주사 겸 이게 혈관 이거, 이거 청, 청소 겸 이제 혈관을 막 뚫린, 뚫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그 이 사양이라는 게 워낙 비쌉니다.
청소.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진짜 사양은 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진단을 먹, 먹지 않습니까?
네.
근데 공진단 속에 이제 사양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싼 건데, 실제로 우리가 먹는 공진단에 사양이 있는 공진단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그 사양 자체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사양 노루가 이제 예를 들면 한반도 삼팔선 그 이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그 벨트에 있는 사양 노루가 진짜랍니다. 이게 러시아에 있는 사양 노루는 이제 그 B급이고, 그러니까 북한에서 나오는 이 중부 지역에 있는 사양 노루는 백 퍼센트 김정은이가 먹는, 먹는 거예요, 이거는.
네. 아, 그래요?
예. 그 사양이 몇 마리나 있겠어요, 그게. 예? 그러니까 이걸 사양도 잡아가지고 사양 배꼽을 따가지고 전부 다 수액을 만들어가지고 스물네 시간 돌린다는 얘기인데, 어, 이거는 김정은이의 건강이 이제 마지막 단계에 왔다.
음.
그러니까 사양 수액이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암, 현대의학이 뭔가 이제 할 수 있는 거 다 했기 때문에, 예, 그 다음 단계거든요.
아, 이게 그러니까 하나의 민간요법처럼 봐야 됩니까?
예, 그러니까 민간요법 중에 최고의 약을 쓰는 거죠. 예, 실제로 이제 사양 자체가 그 이 혈관이 막히거나 이제 뇌졸중이 오거나 뭔가 왔을 때 사양을 딱 투입, 투입하면 바로 이제 그 풀립니다, 사실은.
네. 아, 그래요?
그게 정말 그 진시 황제가 그 불로 약을 찾으면서 만들어낸 게 바로 이제 공-, 공진단 아닙니까?
음.
예, 그래서 그 사양노루, 사양이 들어간 이 공진단이 사람의 생명을 이제 살린다는 이제 그런 기적 같은 효과가 있는데, 어, 김정은이가 이제 그 사양 배꼽 공진단 정도가 아니라 사양 자체를 수액 만들어 가지고 이걸 몸에 돌리면서 이제 혈관을 관리를 하는 건데, 에, 더 이상 사양 수액 외에는 이제 쓸 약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네. 아. 음, 그렇군요.
예.
아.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 본인도 갑자기 자기가 꼿가닥 할 수 있기 때문에, 에, 후계자를 미리 만들어 놓지 않으면 큰일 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후계자가 임박했고, 그러면 이제 자기가 금방 죽거나 쓰러질 때, 에, 후계자는 아직 웅성하고, 그럼 주인은 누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조용원이, 조용원이가 되는 거죠, 조용원이가.